아이오케이는 서울특별시 용산구 서빙고로 오십일 길에 위치한 영화, 비디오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체입니다. 아이오케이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칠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이천구백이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대비 약 백십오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삼천이백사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일 천삼백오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육천오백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칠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아이오케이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구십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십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이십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가장 많은 이십삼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가장 많은 오십삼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육팔 퍼센트에서 약 영 점 삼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약 일 점 팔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약 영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백구억 육천팔백십사만이며 이천십오 년 백팔억 대비 약 구십이 점 삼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이십구억 오천오십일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십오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백팔십칠 점 삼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십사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십사억 칠천칠백육십팔만으로 이천십오 년 십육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구십 점 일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칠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아이오케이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백십오 점 팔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사십팔 점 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백삼십팔 점 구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칠 점 영사 배, 코스닥 평균은 십육 점 오삼 배, 영화, 비디오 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평균은 마이너스 십팔 점 사칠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칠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일 점 육삼 배에 비해 약 팔 점 칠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이 점 팔이 배, 코스닥 평균은 삼 점 사이 배, 영화, 비디오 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평균은 사 점 삼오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일 점 영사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아이오케이의 시가총액은 천칠백십이억 사천육백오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칠십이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육백사 위, 영화, 비디오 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 매출액은 이백구억 육천팔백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사십팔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칠십칠 위, 영화, 비디오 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이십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구억 오천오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칠백육십팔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구십사 위, 영화, 비디오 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이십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십사억 칠천칠백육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사백칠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구십이 위, 영화, 비디오 물, 방송 프로그램 제작 및 배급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아이오케이는 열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일부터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부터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구월에 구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마이너스 팔십칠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